삼백구십삼 점 구공 여기에서는 매수로 대응을 할게요. 콜 매수, 구공 매수. 자, 매수로 대응하세요. 자, 코인들이 지금 비트코인, 리플, 이더리움은 매수. 자, 비트코인, 이더리움, 리플 이거는 매수로 대응하세요. 목표가는 삼 퍼센트. 목표가는 현재에서 삼 퍼센트대 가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시-, 선물 이게 중요하니까 창은 안 띄울게요. 지금 올라가고 있죠, 비트코인. 자, 칠천백구십만 원, 팔십팔만 원에 매수하라고 그랬어요. 자, 리플은 천이백구십오 원, 이더리움은 오백삼십오만 원. 자, 이렇게 지금 반등이 오늘 나올 수가 있다. 이렇게 보면서 현재가, 현재가에 매수하라. 삼 퍼센트 가격 두고 매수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비트코인 칠천백만 원, 칠천백구십만 원하고 리플은 천이백구십오 원, 이더리움은 오백삼십오만 원에 매수를 하라 이랬고요. 선물은 삼백구십삼 점 구공에 매수를 하라 이렇게 지금 했고, 선물은 일 포 손절을 거시고, 자, 선물은 반등이 안 나오고 하방 조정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삼백구십이 점 칠공 자리에서 매수를 노리시고요. 코인들은 제가 코인, 비트코인은 칠천백구십만 원 매수, 리플은 천이백구십오 원에 매수, 이더리움은 예, 오백삼십, 오백삼십만 원에 매수 이랬습니다. 그래서 한번 더 보시고 지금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어요. 오늘은 이제 메이저들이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메이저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이제 또 시장이 메이저 시장으로 뒤바뀔 수가 있어요. 손바뀜이. 그래서 보시고 뭐 작은 예, 스몰 캡들이 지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메이저들이 힘을 못 썼는데 오늘하고 내일 정도는 예, 메이저들이 힘을 쓰지 않, 않을까. 삼 퍼센트 정도 목표 잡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뭐 코인들 보게 되면은 지금 비트코인 여기서 올라갔죠. 예, 비트코인 지금 십 분봉 여기에서 제가 매수하라고 그랬어요. 강력하게. 예, 십 분봉 매매법으로 예, 보시면서 제 그 유튜브에 십 분봉 매매법 어떻게 하는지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그대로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축하드리겠습니다. 일단 매수로 대응하시고 손절은 이 퍼센트 잡으시고 수익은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잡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선물은 반등이 안 나오고 하방 조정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삼백구십이 점 칠공 자리에서 매수를 노리시고요. 코인들은 제가 코인, 비트코인은 칠천백구십만 원 매수, 리플은 천이백구십오 원에 매수, 이더리움은 예, 오백삼십, 오백삼십만 원에 매수 이랬습니다. 그래서 한번 더 보시고 지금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어요. 오늘은 이제 메이저들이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메이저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이제 또 시장이 메이저 시장으로 뒤바뀔 수가 있어요. 손바뀜이. 그래서 보시고 뭐 작은 스몰 캡들이 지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메이저들이 힘을 못 썼는데 오늘하고 내일 정도는 예, 메이저들이 힘을 쓰지 않, 않을까. 삼 퍼센트 정도 목표 잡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뭐 코인들 보게 되면은 지금 비트코인 여기서 올라갔죠. 예, 비트코인 지금 십 분봉 여기에서 제가 매수하라고 그랬어요. 강력하게. 예, 십 분봉 매매법으로 예, 보시면서 제 그 유튜브에 십 분봉 매매법 어떻게 하는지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그대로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축하드리겠습니다. 일단 매수로 대응하시고 손절은 이 퍼센트 잡으시고 수익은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잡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